걸어다니다가 그렐라가 오프닝 듣고 싶으면 이러고 들으면 돼. 君は聞こえる. 아 근데 오늘 그러면 두 시간 정도 코기 본다 그러면 시간이 조금 남는데 택배부터 까보자. 그게 맞겠다. 그렇게 합시다. 언박싱. 자, 일단 지금 팬분한테 또 선물이 왔는데 두 개 정도 있습니다. 자, 팬분한테 온 선물 두 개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
나 팔십오 층이야 살려줘.
요거 큰 거부터 까볼까? 아니야, 작은 거부터 까볼래. 이게 뭐지? 야, 이거 뭐야? 오! 야, 이거 뭐야?
저번주에 가갱 오십삼 층 지하에 들어갔다고 좋아했는데 오늘 지하실을 봤습니다.
블루레이야? 아니, 저 살면서 블루레이 처음 가져봐요. 와, 이게 뭐야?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야? 이거 개비싸다고? 어, 이거 지금 뜯으면 안 되겠다. 어? 이거 언제 뜯어야 돼?
형 좋아한다길래 준비해봤어. 십만 원도 안 해.
아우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박스 언박싱 할 때는 이거 없애야겠다. 뒤에 그거 보이게. 이렇게 크로마키 없애고 하나하나씩 쌓이고 있어. 여기 안, 아니키가 있는 것 같고, 얘가 그 초은한가? 그냥 노멀인가? 그럼 노멀이고 얘는 얘가 아크인가? 그러면은 얘는 저기 시몬이랑 같이 둬야지. 렌고쿠 형을 위로 올리고 귀멸의 칼날 영권을 일 앞에다 두고 시몬이랑 이렇게. 오, 좀 간지 나는데? 오, 점점 쌓이고 있어. 자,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그렌라간 블루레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처음으로 받아봤어요. 자, 다음 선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거는 아마존에서 왔어요. 아마존에서 왔다는 거면 우리나라에서 좀 구하기 힘든 건데, 이거? 직구인데? 똑같은 사람이 보낸 건가? 얘 왜 택배 용지가 안 붙어있냐? 둘이 같이 온 거 같은데? 이거 박스 포장이 되게 단단하게 잘 돼 있다. 어? 일본에서 왔어! 일본 신문지에 쌓여서 왔음!
잠깐만. 아, 이거구나. 이야,
와우.
이게 일본에서 파나봐요. 그렌라간 드릴 목걸이. <laughs> 와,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지금 한국에서 못 구하는 거 아니야. 야, 뭐냐? 한 번 뜯었던 자국이 있는데? 뭐야? 테이프가. 어, 근데 내부 상태가 너무 좋아. 절대 중고는 아님.
뭐지, 해외 대행으로 주문했는데.
검수한 걸 수도 있어요. 검수한 거. 통관 검수? 그럴 수도 있겠다. 이야, 뭐냐고 이거. 이거는 차고 다닐 거니까 이거는 플라스틱을 보관해야 된다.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겨가지고 조금 무거워. 안에 뭐가 왔다리 갔다리 하네. 이게 그거 아니야. 어? 나선역 딱 돌아가면서 로제론 가슴에 딱 박아가지고 팍. 그러니까 좀 큰데? 근데 오히려 좋아. 크니까 더 티가 나. 여기 있네요. 설명서. 그리고 받침대. 그 다음에 받침대 이렇게 꽂는 거 이렇게 세 개 왔고, 목걸이 줄 이렇게 총 네 개 왔습니다. 그럼 나도 이제부터 나선족인가?
방송할 때 차고 있을 거 생각하니 벌써 웃기네 키읔.
혹시 그렌라간 피규어 있어요? 일단은 이거 불을 어떻게 켜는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 뒤에 배터리 넣는 것 같거든? 이걸, 이걸 왼쪽으로 돌리면 부서질 것 같지. 잠깐만. 아니, 나사도 없어. 이 나사 구멍도 없어. 도라이버가 아니야 여기가. 이거 어떻게 설명서? 아니 이, 이 설명서를 보고 뭐 어떻게 해. 야, 근데 개멋있다.
러서 뚜껑 열던 거 같던데.
아! 이게 십 번 줄입니까? 드디어 저 훈련소 수료식 마친 거예요? 그러고 보니까 한 사십 일 지난 것 같아.
집에서부터 장착하고 방송 틀고 걸어서 피규어 매장 가자.
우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이거 뒤에를 잡고 이렇게 하면 열려가지고 배터리 꽂을 수 있대.
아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누르고, 여기 누르고래. 아, 뭐 뾰족한 걸로 누르라는데 뾰족한 게 없. 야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부러질 뻔했다. 어, 쏙 들어가. 이게 누르니까 쏙 들어가.
와.
어, 열렸다.
언박싱도 겁나 띠띠하게 하시네.
이거 봐.
일레븐 욘다이훈상.
어, 그리고 이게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야, 여러분.
드디어 문명을 찾게 된 나선인 러너코입니다.
이게 뭐냐면 약간 무거워. 약간 쇠 같은 느낌이 들어. 옛날 그 쇠팽이 아세요? 쇠팽이? 누르고 어 튀어나오고 누르고 오!
러너 상근 근무지 동대장님 러너님 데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
어? 띠용.
진짜 all-time legend네. 변다이훈 크크크 신병받아라.
君は聞こえる. 걸어다니다가 그렐라가 오프닝 듣고 싶으면 이러고 들으면 돼. 그러다가 감맨 나오면 바로 열쇠 빡 뽑아갖고 띠용.
이분이 슈이크렌단 대변인인가요?
야, 대사 나와. 왼쪽으로 돌리면 대사 나와. 딱. 우와! 나를 뭐로 보느냐! 나선역이 날 부르고 있어. 아니, 얘 가만히 냅두면은 갑자기 불이 들어오면서 띠용. 그거 알아? 그거 날 부르는 소리? 이거 봐. 들려? 그럼 이러고 차고 다니다가 내 전방 십 킬로미터에 감맹이 나타난 거야. 딱 그러면은 야, 괴물 나타났다.
나 피규어는 난 이해 못하겠어 올화일 코루슈.
그러면은 君は聞こえる.
와 형 그 목걸이 정말 신기한다.
딱 변신 바로 해야지.
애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.
아니, 저 액세서리 목걸이 이렇게 선물 받은 거 꽃빈님 이후로 처음이에요. 와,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저 이거보다 블루레이가 비싸다 그랬나요? 아, 저 블루레이도 좋은데 나 이게 너무 좋아.
아 키키키읒 이래서 취미생활이 있어야 한다고 키키읒 저렇게 행복한데 어찌 끊냐고 키키읒.
이게 왜냐면은 실생활에서도 도움이 되잖아. 내가 진짜 이 오프닝 노래 들으려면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그렌라간 오프닝 검색을 해야 돼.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딱 들고 다니다가 바로 음악 감성 가능. 야, 근데 개멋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진짜 고맙습니다.
멈추시게.
자, 준비되셨죠? 이십이 화 영 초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.